영국의 어느 한 지역에서 몇 교회가 연합해서 함께 전도회를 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채프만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그 전체 전도위원회 위원장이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목회자들을 이제 함께 모아두고 이 전도회에 대해서 아주 열정을 가지고 호소를 했습니다만 대부분의 목회자들이 시큰둥하고 별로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제 여러 교회가 연합을 해서 전도회를 하는데 그 각 교회의 지도자들의 그러한 상태가 전도의 실패를 예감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손님으로 초대돼서 참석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그야말로 문자 그대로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의 영적인 감각으로 그 분위기를 볼 때에 틀림없이 이 전도회는 실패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 전도회를 위해서 한쪽 구석에서 헌신할 것을 다짐하고 거기 관련된 관계된 한 사람에게 부탁을 해서 한 주일 동안 자기가 묵을 수 있는 방을 하나 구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전도회가 시작되기 직전부터 이 기도의 사람은 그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에 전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도 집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게 해달라고, 회심하는 영혼들이 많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열렬하고 간절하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교회 자체는 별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집회에 모였습니다. 첫날 오십 명의 결심자가 나왔습니다. 전도회가 진행됨에 따라서 그 지역 온 마을에 영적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장면을 본 한 사람이 그 기도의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기꺼이 모든 것을 희생했고 그 결과 그리스도의 이름이 온 마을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게 되었다. 그는 남의 눈에 띄지 않게 일했으며 자신은 조금도 생각하지 않고 마을과 교회와 선교사들의 무관심한 태도만을 걱정하며 열심히 기도했다. 아무도 탓하지 않고 오직 주의 성령이 임하셔서 이 지역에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믿게 해달라는 기도만 열심히 드렸습니다. 그 결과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큰 결과를 보고도 이 기도의 사람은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그 목회자들의 열성 없는 모양에 대해서 판단하지 않고 정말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아무런 광고나 떠벌림도 없이 오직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고 설교자가 정말 은혜로운 말씀을 전했다고 했고 자기와 함께 기도했던 그 한 동료의 기도의 능력이 있었다는 말만 했고 전혀 자신은 드러내지 않은 채 열심히 기도한 결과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기도의 사람은 미국인 선교사로서 미국인으로서 인도에서 선교사 생활을 했던 하이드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이 기도하는 하이드라고 하는 책을 읽고 마음에 상당히 깊은 충격의 감동을 받았습니다. 물론 책을 보는 사람에 따라서 감동받는 각도가 다르긴 하지만 저는 그렇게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 사람의 기도하는 모습이나 그 기도하는 방법을 모방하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사람은 거의 삼십 일 동안 계속 기도만 드리고 열흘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기도, 기도만 하고 완전히 기도에 전념하는 일에 보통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이 사람의 그 기도에 대한 열정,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의 기도가 얼마나 효력이 있는지, 우리가 왜 그것을 해야 하는지 그러한 중요한 내용들을 저는 배우게 되었습니다. 어린 아이가 태어나면 자기 일을 전혀 자기가 못합니다. 젖도 먹여줘야 먹고 옷도 입혀줘야 하고 어떠한 몸의 자세도 거의 부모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 자기가 자기 옷을 입을 수 있게 됩니다. 저는 그 생각이 아직 나요. 우리 집 아이가 어릴 때 처음으로 자기 양말을 자기가 신을 때 모습이 지금 생각이 나요. 굉장히 감격했습니다. 늘 신겨주던 양말을 자기가 신을 때 상당히 감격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이 어느 정도 이제 더 성장을 해서 결혼을 해서 다른 사람과 함께 살게 되면 남의 옷을 입혀주기도 합니다. 그렇습니까? 남의 옷을 입혀줄 줄도 알게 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교회 나온 후로 자기 주체도 못합니다. 자기 감당도 잘 못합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자기 발로 교회도 나올 줄 알고 더듬거리긴 하지만 자기 기도도 드리게 됩니다. 근데 대개 교회 처음 나온 사람의 기도는 자기를 위한 기도입니다. 내 가족을 위한 기도, 내 소원을 위한 기도, 그것이 거의 전부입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를 다닌 지가 꽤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자기 위주의 자기 중심적인 기도밖에 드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좀처럼 자기 신앙의 성숙이 오지 않습니다. 교회 처음 나왔더라도 좀 더 신앙이 빨리 성숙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신앙이 훨씬 빨리 성숙해집니다. 성경에는 그러한 중보 기도에 대한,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에 대한 성경절이 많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예수님이 베드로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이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셨습니까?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자신과 함께 지금 전도 활동을 하고 있는 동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부탁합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누구를 위하여 기도하라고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도고가 뭡니까? 이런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도고. 이 도고할 때 도자는 기도할 때의 도자입니다. 그 다음에 고자는 보고할 때의 고자입니다. 이 말의 뜻은 중보 기도를 말합니다. 도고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중보 기도를 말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저는 그동안 정치하는 사람들이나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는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국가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정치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의 기도 속에 날마다 그들을 위한 기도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들이 올바른 판단력과 정직한 양심으로 이 나라를 바르게 지도하여 이 나라가 편안하고 고요하도록 기도하라고 성경이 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든 기도를 우리는 중보 기도라고 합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기도가 짧고 힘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어떠십니까? 짧고 힘이 없어요. 이유는 기도가 이기적일 때, 자기 중심적일 때, 자기 문제만 집착하는 기도를 드리면 기도에 힘이 없습니다. 기도의 범위를 넓히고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하여, 국가를 위하여, 세계 선교를 위하여 기도하기 시작할 때 우리의 기도에 힘이 생기고 능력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교회에서 한 가정에 방문을 갔습니다. 이 사람은 몸을 거의 쓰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침대에 계속 누워있는데 언제나 모습이 활기차고 힘이 있습니다. 그 사정이나 형편을 보면 그렇게 활기차고 힘이 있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계속 누워서 침대에서 지내는 거예요. 어디서 그 힘이 나왔는가 하고 그분의 일과를 좀 하루하루 어떻게 사는지를 알아봤습니다. 누워서 뭘 하십니까? 옆에서 앨범을 하나 꺼냈습니다. 그 앨범에 개인 사진이 이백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매일 앨범을 열고 그 한 사람 한 사람 얼굴을 생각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힘이 거기서 나오는 것이에요. 우리는 매일의 생활 속에서 다른 영혼을 위한 기도, 혹은 다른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한 좀 더 적극적이고 차원 높은 기도가 우리의 생활 속에 시작되어야 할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육 절이 조금 어려운 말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현대어인 성경으로 풀어서 읽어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형제가 죄 짓는 것을 볼 때에 그것이 죽을 죄가 아니라면 하나님께 간구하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죄인을 살려주실 것입니다. 사실 죽을 죄가 있습니다. 이런 죄를 지은 사람을 위해서 간구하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말이 조금 어렵죠? 죽을 죄가 무엇인가? 성경이 말하는 죽을 죄는 양심이 화인 맞아서 잘못을 하면서도 죄를 지으면서도 그것이 죄인지 잘못인지 깨닫지 못하는 상태가 되면 성경은 그것을 세 가지로 표현하는데 화인 맞았다, 성령을 거스린다, 혹은 용서받지 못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 주변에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아직도 양심이 살아있고 잘잘못을 깨달을 줄 아는 사람이 있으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한 기도를 몇 번 드려서 응답이 안 왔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매어 달리면 언젠가 그 결실이 있게 될 것입니다. 지치지 말고 열심히 영혼을 위하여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이드라고 하는 사람은 참 놀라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인도에서 선교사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인도는 거의 국민 전체가 힌두교에 빠져 있기 때문에 거기서 전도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 하이드가 무슨 결심을 하고 기도했는가 하면, 하나님, 하루에 한 영혼을 주십시오. 하루에 한 사람을 좀 인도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가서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결심과 기도를 가지고 나가서 사람들을 대하고 대화를 나눌 때에 이 하이드와 대화를 나누는 사람마다 그 하이드에게서 영원한 생명이 역사하는 것을 느꼈다고 그랬습니다. 일 년 후에 사백여 명이 새로운 신자가 되어서 들어왔습니다. 일 년 만에. 이제 하이드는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하루에 두 영혼씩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아주 열렬하게 기도하고 자기 자신을 비우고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과 믿음을 가지고 일터에 나가서 매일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이 하이드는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가까이 머물러 있을 때 영혼을 돌아오게 하는 일은 주님 자신이 하신다. 하다 보니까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일이 자기의 사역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주님과 함께 있을 때에 주님께서 그 일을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려면 먼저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높이 들림을 받으셔야 한다. 우리와 그분 사이에는 자아가 가로막고 있다. 우리와 예수님 사이, 거기에는 나라고 하는 장벽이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분이 당하신 대로 우리 자아도 그대로 당해야 한다. 자아가 장사되지 않으면 옛사람의 악취가 풍겨 영혼들이 도망하게 된다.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가 높이 들림을 받으신다면 그분은 영혼들을 반드시 자기에게로 인도하실 것이다. 내가 비워지고 내 속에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시고 그리스도께서 나의 삶을 통해서 드러날 때에 주님께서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깨닫고 열심히 전도했을 때 일 년 후에 팔백 명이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실제로 그런 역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이드는 갈라디아 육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면서 더 높은 목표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하루에 네 영혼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갈라디아 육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무릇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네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 말씀 속에 하이드가 깨달은 중요한 말씀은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무슨 생각까지 미치게 되었는가 하면 다른 사람의 죄를 자기의 죄로 느끼는 심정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좀 함께 가십시다. 다른 사람의 죄를 내 죄로 느끼는 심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중보 기도를 하는 사람들에게 그러한 심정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이 가진 모든 죄를 자신의 죄로 생각하고 그 죄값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실수나 잘못된 것들, 죄들을 볼 때 비난할 것이 아니라 그 죄를, 그 잘못을 자기와 함께 나눠 가지는 그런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하이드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나는 하루에 네 사람의 영혼을 건지지 못하면 밤에 심령이 무거운 고통에 시달려 먹을 수도 잘 수도 없다. 하루 네 명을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결심하고 나가서 활동하다가 그 네 명이 차지 않으면 저녁에 잠을 잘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먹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한 영혼 한 영혼의 가치를 자기와 똑같이 인정하고 그들의 짐을 나눠주고 그들의 죄값까지도 자기가 지고자 하는 그러한 심령으로 전도하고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한 이 사람의 심령은 분명히 주님의 심령이었습니다. 이제 네 명의 목표가 조금 힘이 들었던지 숫자가 자꾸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어떤 날은 세 명만 되고 어떤 날은 두 명만 되고 자신을 살피게 되었습니다. 무엇이 부족해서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십니까? 드디어 깨달음이 왔습니다. 자기가 정말 진지한 마음으로 심각하게 열정을 가지고 기도는 많이 하는데 자기의 삶에 감사와 찬양이 부족한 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이드가 기도했습니다. 찬양의 은사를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드린 기도에 대하여 이미 응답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께 찬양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감사를 드리고 찬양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에 부족한 숫자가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열렬한 기도와 헌신과 찬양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영혼을 그 교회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성령 충만한 영의 사람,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이 되려면 가장 근원적인 준비는 자기를 비우는 것입니다. 자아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사 장에 보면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 나옵니다. 엘리사의 그 생도, 엘리사 밑에서 선지자 훈련을 받던 생도 중에 하나가 죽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부인이 찾아와서 하소연을 했습니다. 남편은 죽었고 부채는 많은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소연을 했을 때에 엘리사가 그 여인에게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가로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라. 빌리라 그거죠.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지 말고, 그러니까 많이 빌려오라 이것입니다. 빈 그릇을 될 수 있는 한 많이 빌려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아들과 나가서 동네 다니면서 빈 그릇을 잔뜩 빌려왔습니다. 네 집에 있는 기름 한 병, 그것을 그릇에 부어라. 그랬더니 부으면은 계속 기름이 나옵니다. 기름이 언제까지 나왔을까요? 그 빈 그릇이 다 차기까지 기름이 나오더니 딱 그쳤습니다. 빈 그릇만큼 기름이 나왔습니다. 만약에 빈 그릇이 하나도 없었다면 기름은 하나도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늘 제한이 되어 있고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입지 못하는 가장 중대한 이유는 우리 마음이 아직 비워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 공로를 찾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자아가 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의 빈 마음에 들어오실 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무엇이 차 있기 때문에, 비어있지 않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지 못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자신의 죄됨을 깨닫고 자신의 부족을 깨닫고 회개하고 자기를 비울 때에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이 하이드가 한 번은 동료 목사가 교회 부흥 집회를 하는데 참석했습니다. 근데 그 청중들이 전혀 무관심한 모습이 보입니다. 목사가 설교를 하는데 다 무관심하고 목사의 설교는 마치 벽에 대고 하는 설교처럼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 하이드는 다시 자기의 습관을 따라서 그 집회를 위해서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집회에 성령이 임하시도록, 그 집회에 큰 회개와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한 주일이 다 갈 때까지 아무런 변화의 조짐이 보이질 않았습니다. 마지막 날 설교가 진행되는 중에도 아무것도 보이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날 설교가 끝난 직후에 한 장로님이 손을 들었습니다. 제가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저는 이번 집회에 거의 참석을 못했습니다. 하나님과 씨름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마을에 유명한 페르시아산 카펫이 지금 판매 중에 있는데 제 마음속에 그 가격을 물어서 싸면 집에 하나 사두고 비싸면, 그 사람이 고급 공무원이었습니다. 비싸면 정부의 돈을 가지고 사서 사무실에 하나 깔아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하고 집회에 참석을 했는데 집회 오면 앉기만 하면 계속 카펫 생각이 머리에 떠올라가지고 도무지 설교가 머리에 들어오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갑자기 마음속에 회개하는 심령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바꿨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저 때문에 성령의 역사가 제한되고 저 때문에 이 집회가 은혜스럽지 못하게 돼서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을 바꿔서 비싸면 우리 집으로 사오고 싸면 그냥 사무실에 하나 두기로 그렇게 바꿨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같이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랬더니 이어서 다른 장로 한 분이 또 손을 들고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은 사람은 저 장로가 아니라 제가 그랬습니다. 나는 오랜 세월 동안 아무개 아무개 장로와 늘 다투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거짓 소문을 많이 퍼뜨렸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랬더니 그 장로하고 다투던 다른 장로가 또 일어났습니다. 저는 더 큰 죄인입니다. 저도 저 사람에 대해서 나쁜 소문, 거짓 소문을 많이 퍼뜨렸습니다. 근데 이번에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고 용서를 받았습니다. 장로님만 저를 용서하시면 됩니다. 두 사람이 껴안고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고 통곡을 했습니다. 그때 한 여집사님이 일어났습니다. 다른 여집사님을 향해서 그 전에 수탉이 없어졌다고 저를 의심하셨죠? 제가 그 수탉을 죽였습니다. 여러 마리의 암탉으로 배상해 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그 닭주인이 일어나서 그러지 마세요. 우리 수탉이 당신네 밭에 들어가서 식물을 해치지 않도록 내가 잘 조심을 했어야 되는데 내 잘못으로 죽은 것입니다. 내 잘못이에요. 모두가 다 자신이 죄인이고 자기가 잘못했고 내가 회개할 사람이고 용서받아야 될 사람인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 온 회중에 놀라운 회개와 부흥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예수님 하늘로 가신 이후에 제자들 사이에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적 삼십육 페이지. 제자들은 사람들을 만나기에 적합하게 되도록, 그리고 매일의 교제에서 죄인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할 수 있는 말을 할 수 있도록 매우 열렬히 기도하였다. 불화와 최상권을 잡으려는 모든 욕망을 버리고 그들은 그리스도인 교제를 통하여 모두 친밀하여졌다. 모든 개인적 욕망과 욕심을 다 버렸습니다. 모든 각자 각자는 바닥까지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오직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기 위한 열망에 사로잡히게 되었을 때 그 자리에 성령께서 임재하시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모여 있었던 그 마가의 다락방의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이 교회에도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문제는 아주 간단한 것입니다. 각자 각자가 나 하나하나가 자아를 비우고 그리스도를 중심에 채워서 완전히 자기가 없어지고 주님이 드러날 때 이 교회에 성령의 충만하신 역사하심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많은 주변의 영혼들을 이 교회로 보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그러한 마음과 결심만 갖기 시작해도 하나님께서는 움직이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경험을 여러 차례 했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한 것 없이 그저 마음의 새로운 결심만 가지고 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미 일을 시작하고 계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올해 안에 우리 가족 중에 믿지 않는 모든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을, 우리의 아내와 남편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일에 열정적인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받으신 바 그 명단을 가지고 날마다 기도하며 자신을 비우고 성령의 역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호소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주변 지역에 함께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지금 아무것도 진리를 알지 못하여 죽어가고 있습니다. 등잔 밑이 어두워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빛을 밝히 들어서 이웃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빛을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이 일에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헌신과 새로운 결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한 해가 저물 때 이 교회 많은 영혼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게 될 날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